도로 한복판에 서 있을까 이렇게? 엄마, 엄마, 나 놀랐어. <laughs> 엄마.
사십 점, 사십 점으로 낮췄어요. 자, 자, 때리세요, 여러분! <laughs> 얼마나 열받은 거야, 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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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야, 작작해, 이것들아! 작작하라고, 이것들아! 야, 그만해! 아니요, 아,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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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아, 됐지, 됐지? 이제 됐지? 이제 됐지? 아! <laughs> 아니, 얼마나 마음에 안 든 거야?
아, 나 이거 추천 맵으로 하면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진짜 못해. 더럽게 못해. 아, 아, 나, 나 그래도 사 등은 했어. 아, 내 아이템. 아, 씨, 제발, 제발 이 등 하자. 아니, 이 등이 아니라 완주라도, 완주라도 하자, 완주라도 하자. 아, 이씨! 아! 야! 비키라고! 아씨, 코에서 땀나. 아씨! 와! 와! 와, 이거 열받는다, 진짜.
Three, two, one, go! 평범하게, 섹시하게, 기계처럼, 귀엽게, 멋지게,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라버니?
십덕스럽게.
오니짱! <laughs> 날 죽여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난 여기 있고. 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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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힉? 힉? <laughs> 아, 오늘, 오늘 슬기꼴. 이게 더 이쁜데? 사진이 더 이쁜데? 누가 냐냐게. 모르겠지. <laughs> 이거 뭔 주접이네. 갔어? 지나갔어, 카토?
어, 나 지나갔는데?
안 돼! <laughs> 안 돼!
나 지나갔어!
아! 안 돼! 안 돼! 나 못 지나갔어!
아, 저 사람 뭐야!
나 못 지나갔어!
야!
야!
나 못 지나갔어.
아!
아, 아, 막자, 막자!
뭐야? 방금 야자우 아니야? 야자우?
내가 백 점 보여줄게요. 정답은 아홉 마리입니다. 이걸 날 속이려고 해? 이거 육십 점 그냥 넣...
가자.
내려간다 다다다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똥들처럼 땅에 추락한다.
이상한 거 보내줘. 뭐야 저거? 저야.
또 따라간다 저 바닥으로
굳이 저거를 만들어서 보내? 굳이 만들어.
떨어지는 별똥별처럼 다시 추락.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하요이님 저거 뭐야? 저게 악질투수 아니야? 저게 악질투야!
이씨. 햄버거 내놔, 햄버거 내놔, 햄버거 내놔, 햄버거 내놔.
네, 네, 햄버거 드릴게요. 햄버거 드릴게요. 손님, 저 여기 햄버거 있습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예, 예, 이거지. 감자튀김은 없나요? 물고기. 아하! 진짜! 아니라고! 아니라고! 보내 인사 안 할 거야! 미워! 미워! 도네 인사 안 해! 미워! 가! 가버려! 호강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안 해! 가! 가버려!
그치, 우리 두목 작아지면 얼마나 이쁜데. 근데 지금은 빠루리가 더 귀여운 거 같은데.
야, 주소 내다. 너 내가 내가 그 현실 고로시 할 거야. 너, 너 현실 고로시 할 거야, 너. 핫도그 인정하면 귀엽다고 해주신다고요? 핫도그 아니야.
일억 받고 홍길순하고 결혼하기 대 안 받기.
아, 일억은 좀. 그 일억이라는 게 묘, 묘하게, 묘하게 현실적이지 않아요? 물론 저 솔직히 지금 거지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일억에, 일억에 내 인생을 팔 수 없어. 내, 인- 내, 내 인생 값이라고 생각하면 일억도 싸지. 그렇지, 내, 내 인생인데. 내 인생, <laughs> 아니야, 나 안 흔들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흔들린 거 아닌 거요.
바보 멍청이 똥개 맘에 노래 너무 좋은데? 제가 노래 좋다고 했다고 전해주세요, 이사님.
제가 소프트웨어가 안 좋아서 그렇지 하드웨어는 좋거든요. 이번에 하갈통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대사가 똑같다. <laughs> 그리고 팔로우 고맙습니다. 개꿀? 좋아요. 햄버거 내놔, 햄버거 내놔, 햄버거 내놔. 이거 쟁굴 땅땅. 맹꽁이 됐다고? <laughs> 왜 갑자기 맹꽁이가 됐어? 그리고 그거. 아, 똥쟁이 아니라고! 홍길순! 야, 홍길순! 너 이리 와.
어디 갔지? 저 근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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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모두 팬이 혼자서 움직여! 아, 깜짝아.